NFL 역사상 가장 논란이 된 판정 중 하나. 이 판정이 없었다면 톰 브래디의 위대한 커리어는 시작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2001년 AFC 디비전 라운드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 vs 오클랜드 레이더스. 경기 종료 1분 50초 전 패트리어츠가 13-10으로 뒤지고 있었다. 패트리어츠 쿼터백 톰 브래디 패스를 시도하는 순간 레이더스의 찰스 우드슨이 블리츠 브래디를 강하게 태클하며 공을 쳐냈다. 공은 땅에 떨어졌고 레이더스가 recover. 경기 종료. 뉴잉글랜드의 시즌 종료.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다. 그런데 심판들이 논의를 시작했다. 잠시 후 심판이 내린 판정. 패스 불완전, incomplete pass. 레이더스 선수들과 팬들은 경악했다. 브래디가 공을 움켜쥐고 있었는데 어떻게 패스라고? 이건 확실한 fumble이다. 심판의 설명. 브래디가 패스를 던지려는 모션을 하다가 공을 움켜쥐려 했으나 이 과정에서 공이 손을 떠났다면 이건 fumble이 아니라 패스 불완전이다. 이게 바로 tuck rule. 1999년 도입된 이 규칙은 쿼터백이 패스 동작을 하다가 공을 움켜쥐는 과정에서 공이 떨어지면 이를 fumble이 아닌 패스 불완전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이었다. 결국 패트리어츠는 공을 되찾았고 이후 애덤 비나티에리 극적인 필드골로 동점을 만들었다. 연장전에서 다시 비나티에리 필드골로 패트리어츠 승리. 레이더스 팬들 폭발. 이건 명백한 fumble이다. 톰 브래디가 보호받은 거 아니야? 이 판정이 없었다면 패트리어츠의 dynasty는 없었을지도 몰라. 심지어 2001년 시즌 이후 NFL은 tuck rule을 폐지했다. 즉, 같은 상황이 다시 발생했다면 이제는 fumble로 판정되었을 것이다. 이 사건은 톰 브래디의 전설적인 커리어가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다. 레이더스 팬들에게는 NFL 역사상 가장 논란이 된 판정 중 하나로 남아있다. 만약 이때 브래디가 fumble 판정을 받았다면 패트리어츠 왕조는 시작되지 않았을까? 레이더스는 슈퍼볼에 갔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논란의 순간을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